안녕하세요. 러셀CORE 광주에서 고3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계명대학교 의예과의 수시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박서경입니다. 3년 동안 가고 싶어 했던 과에 합격하게 되니까 얼떨떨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한 것 같아요. 유명한 선생님들의 현강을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점, 공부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는 점, 담임 선생님과의 입시 상담이 가능한 점이 좋아 보여서 러셀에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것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2학년 때 내신 등급이 떨어져서 자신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3학년까지 꾸준히 내신과 생기부를 챙겼고 그 덕분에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낮은 내신을 보완하기 위해 높은 최저 등급을 필요로 하는 대학에 지원했고 이를 대비하기 위해 러셀에서 계속해서 수능 리듬에 맞춰 공부했습니다. 자신 있었던 과목은 확실하게 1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꾸준히 공부하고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과목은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하여 문제점을 찾고 보완하여 등급을 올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성적이 안정적인 편이 아니어서 남들보다 더 일찍 그리고 열심히 해야 한다는 생각에 대입을 일찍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 2월 달에는 고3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또래 친구들을 보면서 자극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 2월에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수능까지 놓치는 것 없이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 2월에는 개념과 기출 1회독을 했고 개학 후에는 3월부터 6평 전까지는 기출 2회독과 다양한 N제를 풀었고 6평 후에는 6평 오답 정리 및 비슷한 기출 정리 그리고 N제와 실모 풀기를 시작했습니다. 9평 후에도 오답 정리, 비슷한 기출 정리, N제와 실모 풀기를 계속했으며 수능 직전에는 시간에 맞춰 실모를 풀고 오답 정리를 한 후 남은 시간 동안 헷갈리는 개념을 수능장에 들고 갈 노트에 정리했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6월까지도 언매를 할지 화작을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담임 선생님이 6평 언매 성적을 보고 언매를 하는 것이 좋겠다고 확실히 결정을 내려주셔서 마음을 잡고 언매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독서와 문학의 경우 강민철 선생님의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기출정리 및 N제풀이를 하고 이외에도 학원에서 제공하는 모의고사를 푸는 등 어려운 문제에 대비하려고 했습니다. 언어와 매체의 경우 기출문제집과 N제를 꾸준히 풀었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수학 성적이 가장 잘 나오지 않아서 수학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중간중간 부르셔서 공부 방법, 저의 부족한 점 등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알게 된 보완점을 고쳐나가는 방법으로 공부했습니다. 탐구는 화학원과 생명과학원을 선택했습니다. 화학의 경우 고석영 선생님의 단과를 수강했는데 단과에서 지급하는 현강 자료와 의무 수강을 통한 꾸준한 공부와 수업 시작 전 실무풀이를 통해 공부했습니다. 또한 생명과학 공부에 고민이 있을 때 담임 선생님과 상담하여 공부 방법에 대한 조언을 얻고 이를 실행해 나갔습니다.
영어가 6모 때 2등급이 나오면서 불안함을 느꼈고 문제를 감으로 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조정식 선생님의 단과를 들으면서 감보다는 답의 근거를 찾아 푸는 연습을 꾸준히 할 수 있었고 마지막에 실모를 풀면서 문제 푸는 방법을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9모 수능 때는 다시 1등급을 안정적으로 받아냈습니다. 첫 번째로는 꾸준히 수업을 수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인강을 듣다 보면 수강이 미뤄지는 경우가 많은데 단과는 일주일에 약 3시간씩 의무적으로 들어야 하다 보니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질 높은 현강 자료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자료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러셀 단과에서는 현강 자료를 제공해 주어 자료를 찾고 구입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조정식 선생님의 영어 단과를 들으면서 부족했던 영어 공부량을 많이 늘릴 수 있었습니다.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불안함을 느끼는 성격이었고 성적이 그렇게 안정적인 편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찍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마침 러셀CORE 광주가 생겼고 상위권 친구들 사이에서 공부하면 열심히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윈터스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출결 시스템, 벌점 시스템 등의 철저한 관리, 단과 수강, 담임 선생님과의 1대1 상담, 위클리 모의고사 등 1, 2월에 필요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잡아주는 점, 그리고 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수능 리듬에 맞춰 공부하는 등의 습관 개선을 통해 수능 때까지 이어나가야 할 생활 패턴을 얻게 되었고 제대로 된 공부 방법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위권들 사이에서 공부하면서 저 말고도 열심히 하는 친구가 매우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자극받을 수 있었고 제가 부족했음을 깨닫고 더 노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러셀 광주에는 우수한 학생들이 많아 면학 분위기가 좋았고 친구들이 열심히 하다 보니 자극을 많이 받아 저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1월부터 표준 시간표로 생활하니 수능형 리듬을 일찍부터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는 사람 있으면 깨워주고 소음을 단속하는 등의 철저한 관리가 있어 흐트러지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벌점 제도가 도움이 됐는데 지각을 하면 벌점을 주는 등의 벌점 제도를 통해 제 생활 리듬에 부족한 점을 느끼고 고쳐나갈 수 있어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 또한 단과와 자습을 한 건물에서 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을 최소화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바좌관 바로 앞에서 편하게 상담해 주셨고 저의 상황을 들으시고 분석하셔서 저에게 맞는 조언을 계속해서 주셨으며 이후 수시원서 접수에도 도움을 주셔서 수험생활 동안 흐트러지지 않고 공부를 계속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안정적으로 성적을 받아왔던 국어가 9평 때 컨디션 난조로 인해 안 좋은 점수가 나온 것을 보고 수능 때도 흔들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불안했습니다. 컨디션 관리와 꾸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수능 리듬에 맞춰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먹는 것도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를 통해 수능 때 국어 100분위 99를 받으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많이 힘들고 끝이 언제인가 싶으시겠지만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